봄이라는 계절은 참 angler에게 큰 기대감을 갖게 하는 계절인 것 같습니다. 특히 봄낚시가 재미있게 느껴지는 이유는 겨울 동안 움츠러들었던 배스들이 다양한 루어에 반응하고 또 모든 angler들이 한 번쯤 꿈꾸는 런커, 큰 사이즈의 배스를 만날 수 있다는 기대감에 더욱 설레기 마련인데요. 자, 그래서 저는 봄이 왔다고 느껴지면 가장 먼저 사용하는 루어가 바로 jerkbait입니다. 아직 완벽하게 오르지 않은 수온에 루어의 속도가 빠르지 않으면서 루어를 조작하는 것도 너무 재밌고, 무엇보다 이 jerkbait만의 입질감, 액션 주고 스테이 할 때 턱 하는 그 입질감이 너무 재밌어서인데요. 자, 저는 오늘 봄을 맞이하는 이 빅배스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jerkbait를 통해 봄을 마음껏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찾아온 포인트는 연안으로는 이렇게 갈대가 잘 발달이 되어 있고 뭔가 이런 턱들이 좀 잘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해를 받았을 때 수온도 조금 빨리 오르고 먹이 활동을 의식하는 개체가 있다면은 여기서 먹이 활동도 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리고 아까 보니까 연안에 작은 민물새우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 민물새우를 먹으러 들어오는 개체도 있을 것이고 그 민물새우를 먹으러 오는 베이트 피시를 먹으러 들어오는 배스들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제 생각에는 아직 완전히 연안으로 딱 붙어있는 느낌보다는 이제 서서히 올라타는 단계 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광범위하게 넓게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채꼴로. 자, 일단 배스가 jerkbait를 봄에 유독 잘 무는 이유, 자, 바로 베이트 피시와 연관이 있습니다. 일단 배스보다 더 수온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빠르게 수온에 따라서 이동하는 게 바로 베이트 피시인데, 요 부분은 제가 저번에 미드스트롤 편에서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일단 수온이 올라가는 만큼 베이트 피시도 그 수온이 오르는 거에 따라서 포지션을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 베이트 피시를 쫓아서 배스도 이동을 하게 됩니다. shallow로. 근데 지금 shallow에 막 포진해 있는 상태는 아니고 살짝 깊은 데도 있다가 베이트 피시를 쫓아서 피딩 타임 때는 shallow로 올라타는 그런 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베이트 피시와 비슷한 액션, 그 다음에 베이트 피시와 비슷한 사이즈감을 내는 그런 루어가 바로 이 jerkbait라는 거죠. 자, 하지만 그 중에서도 봄철에 특히 suspend minnow 잘 먹잖아요. 자, 그 이유는 수온이 아직 10도를 기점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일 겁니다. 네, 이제 수온이 서서히 오르고 있기 때문에 배스들이 완벽하게 뭔가 이렇게 딱 속도감 있게 먹이 활동을 하지는 않는 그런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눈앞에 지나가는 거를 그냥 따라가서 슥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움직임은 나오지만, 던지고 감는 뭐 crankbait, spinnerbait, chatterbait 그냥 눈앞에 지나가서 탕 bite하는 경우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그걸 쫓아가서 먹거나 그런 속도는 아직 안 나오는 컨디션이란 말이죠. 자, 그랬을 때 배스 눈앞에서 오래 보여줄 수 있고 탁탁 탁탁 bait fish와 비슷한 액션, 비슷한 사이즈감을 연출하는 게 바로 이 suspend minnow이기 때문에 봄 하면 딱 키워드처럼 떠오르는 루어가 바로 이 jerkbait입니다. 물었다. Nice. 동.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좋아요. 우와, 50 되겠다. 이야, 우와, 우와, 사이즈 좋습니다. <laughs> 대박이다. 이거야, 이거. 이겁니다. 우와.
되겠는데? 안 되려나?
와, 대박. 똥. 이겁니다. 이거예요.
엄청 중요하네.
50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오늘 이거 한 방을 보러, 네, 이렇게 봄 jerkbait fishing을 하러 왔습니다. 예. 와, 여기 오전에 처음 들어왔던 포인트예요. 근데 처음 들어왔을 때는 바람도 안 불고 너무 조용했어요, 분위기가. 그래서 일단은 바람이 좀 불어야 배스들이 조금 깊은 곳에서 올라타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다시 오후에 들어온 거거든요. 자, 근데 맞았습니다. 네, 이런 사이즈가 딱 바람이 부니까 지금 이렇게 깊은 곳과 shallow에 공존하는 이런 포인트, 그리고 본류에서 딱 올라타기 좋은 포인트에 이런 big 사이즈가 110에 나왔습니다. Nice. 아쉬운 50인가요? <laughs> 아쉬운 50. 0점 맞춰서 아, 2kg 좀 안 되네. 그래도 와, 으아, 봄이다. <laughs> 봄 minnow fish. 아, 나이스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어떤 좋은 minnow, 좋은 jerkbait의 조건 중에 하나가 제가 좀 전에 방금 말씀드린 이 바람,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 상황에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자, 그러려면은 일단 비거리가 나야 됩니다. 비거리가 이 바람을 뚫고 어느 정도 나와줘야 내가 공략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배스 낚시는 저는 확률 싸움이라 생각하거든요. 일단 넓은 범위, 뭐 한 3m, 5m라도 조금 더 비거리가 나와야 그 간격 안에서 배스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오래 노출을 시킬 수 있고 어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좋은 jerkbait의 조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비거리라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비전 원텐 주니어거든요. 비전 원텐 주니어인데도 지금 이 바람 속에서도 비거리가 충분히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 비거리가 많이 나올수록 내가 공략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진다. 자, 두 번째로는 action response입니다. 액션이 얼마나 빨리 나오느냐. 만약에 배스 눈앞에 루어가 떨어졌는데 배스를 지나쳐서 액션이 여기서부터 나온다. 그러면 배스는 그냥 별로 매력을 못 느끼겠죠, 루어에. 근데 배스 눈앞에 떨어지자마자 이쁜 액션이 나온다. 그러면 배스가 바로 바이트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 action response가 빠른 hard bait, minnow, jerkbait가 조금 더 이제 조과면에서 유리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 action response가 좋은 jerkbait들이 보통 이제 이 darting 액션이 잘 나오기도 하고, 비전 원텐 같은 경우에는 action response가 좋지만 단면, body의 단면이 플랫합니다. 상당히 플랫해요. 플랫하기 때문에 이 공격적인 darting 액션이 나오는 거 플러스로 flashing이 상당히 강하고 넓적한 면에서 물을 밀면서 jerking 액션이 나오기 때문에 파장이라 그러죠. 루어가 jerking할 때 내는 파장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 원텐 주니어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고 조금 시끄러운 상황에서도 쉽게 어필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이고, 큰 사이즈를 사용하면 조금 더 탁한 물이라든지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조금 더 큰 사이즈가 유리할 수는 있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플랫 사이드와 이 action response의 조화가 아주 원텐의 가장 큰 특징. Jerkbait의 토탈적인 밸런스를 따져봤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원텐 어떤 필드에서 누구나 쉽게 액션을 줘도 이 공격적인 darting 액션을 연출할 수 있고, 바람이 이렇게 부는 상황에도 쉽게 비거리를 낼 수 있는 minnow지 않나, 네, 생각을 합니다. 물었습니다. 물었습니다. 오케이. Nice. Good size. 우와. <laughs> 뭐야, 얘도 오자야. 우와. 잠깐만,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우와, 진짜 크다. 더 큰 거 아니야? 우와, 사이즈 좋습니다. 아, 천천히 랜딩 할게요. 우와, 안 나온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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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더 크다. 우와, 우와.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와, 와, 자, 와, 대박이다, 진짜. 최고입니다. 이거지, jerkbait. 야, 원텐입니다, 원텐. 나이스. 자, 타이밍. 봄은 타이밍 싸움인 것 같아요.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고, 바람에 맞춰서 위치를 선정한 다음, 자, 이렇게 맛있게 보이는 루어를 넣어주면, 자, 이런 빅 배스가 나와줍니다. 나이스! 후! 배터리가 얼마 없네. 0. 자, 0인데 제가 비전 찍으면서 저를 갖고 다닌 적이 없잖아요. 우리 언제 한번 했었나?
그거 그냥 팔도 한다고.
팔도 한다고? 자, 봄이니까 제가 들고 다니는데, 와, 2350인가요?
320.
320?
이겁니다. 이거예요, 여러분. Jerkbait 110 최고입니다. 자, 일단 지금 라인을 12파운드 정도 쓰고 있거든요. 근데 폭이 좁거나 어느 정도 좀 얕은 데서 랜딩하기 쉬운 곳이면은 한 10파운드 정도 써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지금 물속에 돌도 엄청 많고 이렇게 지금 보면 갈대가 많아요. 랜딩하다가도 박힐 수가 있기 때문에 12파운드 중에서도 엑스레드 조금 강한 라인을 쓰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그냥 엑스레드 타입 NS 좀 부드러운 카본 라인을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이게 라인의 비중이 무겁다 보면 110 고유의 어떤 부력을 조금 잃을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제가 원거리를 던져서 낚시를 하고 있고 바람이 많이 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slow floating 모델을 사용하고 있고, 만약에 suspend 모델이다 라고 하면은 조금 라인을 가볍게 사용하던지 아니면은 폴리아미드 시리즈 나일론 라인을 사용을 해주시면 110 고유의 부력을 그대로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라인 같은 경우에는 뭐 낚시하시는 필드, 그다음에 뭐 이런 조건들을 조금 따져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워킹 낚시에서 jerkbait를 쓰다 보면은 이제 멀리 던졌을 때는 바닥에 안 닿다가 어느 정도 일정 구간 지나오면은 minnow가 계속 바닥에 부딪혀서 오는 거를 경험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자, 그럴 때 내 minnow가 바닥을 찍고 오고 있는데 그걸 모르고 계속 이렇게 밑으로 액션을 주다 보면은 이렇게 돌이 있다고 했을 때 minnow가 팡, 팡, 팡 부딪히죠. 계속해서 부딪힙니다. 근데 이 로드를 내려치는 힘이 생각보다 세기 때문에 minnow에 손상을 입힙니다. 네, 립이 부러진다든지 뭐 밑걸림이 발생한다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액션을 주다가 뭔가 걸리는 것 같아요. 지금도 걸렸죠? 그러면은 로드를 들고 위로 액션을 주는 겁니다. 위로. 그럼 밑으로 쳤을 때 minnow가 이렇게 액션이 나오던 게 이렇게 바뀝니다. 위로 치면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수심이 얕다, minnow의 잠행 수심보다 지금 내가 공략한 수심이 얕다 라고 했을 때는 적당히 감은 다음에 로드를 위로 들고 액션을 주시면 됩니다. 그럼 밑걸림도 줄이고 루어의 손상도 막고.
거기다. Yes! 우와, nice! Nice! 오! 마지막. 우와, 이것도 크다. 우와, 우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와, 우와, 잠깐만. 와, 사이즈 미쳤다. 우와, 잠깐만. 아, 얘 좀 위험한데? 와.
50까지는 안 되겠다.
아, 50은 안 돼도 한 40 중반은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아까 물어보니까 사이즈가 작네. <laughs> 이게 확실히
아니, 입이 봐봐요. 빵 봐요, 빵.
지금.
이것도 하모니카. 바람이 좀 줄어들었잖아요. 큰 사이즈에 갑자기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110 주니어로 바꿔서 이렇게. Nice. 이거죠. Jerkbait. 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minnow rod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네. 자, minnow rod란 어떤 rod여야 하나? 자, minnow는 일단 rod로 조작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조작성이 좋은 rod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조작성이 좋은 rod는 아무래도 짧은 게 유리하겠죠. 하지만 비거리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walking에서 한 대로 모든 minnow를 한 번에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레반테 F4 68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Minnow rod는 일단은 팁이 너무 부드러운 rod를 사용하게 되면 액션을 딱 줬을 때 팁에서 다 먹어버립니다, 힘을. 그래서 solid tip이라든지 혹은 너무 팁만 부드러운 rod를 사용하시기보다는 팁은 어느 정도 버팅겨주는 힘이 있지만 이 belly 부분이 좀 부드럽게 먹어 들어가는 그런 rod. 자, 팁이 조금 힘이 있기 때문에 살짝만 액션을 줘도 루어까지 전달이 되고 순간적인 bite가 팡 들어왔을 때 belly에서 부드럽게 휘어지면서 제대로 입걸림이 되지만 butt power는 어느 정도 원거리에서도 hook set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rod가 바로 이 레반테 F4 68입니다. 그래서 110 주니어부터 110 사이즈 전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나는 110 시리즈를 한 대로 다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F4 68 혹은 오로치 F4 68 자바워크 시리즈를 추천을 드리고, 제가 오늘 사용한 F366LV 요거는 작년에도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던 것 같아요. 일단은 66이기 때문에 조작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로드가 말랑말랑한 게 일단 이 스펙 같은 경우에는 medium light 스펙이기 때문에 메가배스에서는 나나한 시리즈, 그 다음에 원텐 주니어 시리즈까지 이렇게 소형 minnow를 주로 메인으로 사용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 이렇게 F3 66 스펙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근데 나 조금 더 멀리 던지고 싶어, 그 다음에 뭐 조금 더 큰 원텐 맥스 LBO까지 사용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냥 한 대 one tackle로 낚시를 하면서 뭐 spinnerbait, vibe, bottom, 뭐 free rig까지 한 대로 다 사용을 하는 로드긴 하지만 F4 하프 611 슈퍼 엘자일 스펙입니다. 오로치. 네, 요 스펙 같은 경우에는 저도 조금 더 멀리 던지고 싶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조금 더 세게 던지고 싶다 라고 하는 상황에서 요 스펙을 상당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뭐 화면상에 보이셨을지 모르겠는데 원텐 LBO를 달아서 팡 하고 던졌는데 이제 릴의 스풀이 상당히 많이 풀려나가는 거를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 스펙은 조금 특수하게 바람이 많이 부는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한 대로 나는 bottom 채비부터 뭐 이것저것 다 전반적으로 사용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요 스펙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뭔가 상황에 맞아 떨어지는 루어 사이즈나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액션 확실하게 지금 활성도가 엄청 좋은 느낌은 아닌 것 같단 말이죠. 입도 아직 엄청 빨갛고 수온이 완벽하게 오르진 않았어요. 그리고 본류대기 때문에 그러니까 수온이 오르는 게 조금 느릴 수 있어요. 아예 지류권보다. 근데 지류권은 지금 <laughs> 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랑 낚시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서 조금 자리 잡기가 힘들고, 저는 오늘 jerkbait로 큰 거 한 방을 좀 노리고 싶어서 본류권에서 계속 고집을 피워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잡은 배스들이 다 입이 작았거든요. 그러니까 먹이가 많아서 이 먹이가 빨리 도망가거나 이렇게 가서 입을 크게 벌려서 먹이 사냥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잇감 자체가 느리고 느린 먹잇감을 먹으니까 입 크기가 조금 작은 거죠. 그런 지역에 사는 애들이 입이 좀 작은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입을 크게 벌려서 먹어야 돼. 막 살치라든지 끄리처럼 엄청 빠른 속도로 막 움직인 애들은 입을 크게 벌리지 않으면은 사냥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좀 지금 느린 액션에 반응하는 것도 아마 그 요인이지 않을까.
우와, 또 잡았다. 나이스. 와, 이번에 입질이 크진 않은 것 같은데? 사이즈가? 큰가? 아니야, 크진 않아. <laughs> 크진 않은데, 아니 입질이 저 지금 이게 4마리째잖아요. 아니 입질이 제일 셌어요 지금. <laughs> 앞바늘 뒷바늘 이렇게 다 걸렸습니다. <laughs> 아니 입질이 미쳤어요. 오, 저 큰 줄 알았는데 제일 작은 녀석이 이렇게 당차게 minnow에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보셨죠? 네, 제가 오늘 봄을 알리는 신호탄 이 jerkbait를 통해서 아주 재미있게 낚시를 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올 때부터, 차에 탈 때부터 기대감을 안고 오늘 필드에 나왔는데 그 기대감을 충분히 충족시켜주는 사이즈 조과 오늘 개인적으로는 너무 만족스러운 낚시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들 조금 참고하시면 조금 더 재미있게 이 jerkbait를 통한 봄낚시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도 이 jerkbait로 재밌는 봄낚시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